네, 안녕하세요. 오늘 다래밭에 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시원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요. 예, 일하기도 참 좋아요. 이제 땀도 안 나고요. 여름에는 항상 땀이 나고 더워서 또 벌레들도 막 달려들고 하니까 굉장히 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많고. 근데 요렇게 이제 시원한 날씨가 계속되면은, 예, 또 바닥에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예, 또 이렇게 덮어주니까, 예, 보기도 좋고요. 이렇게 또 조용히 새소리 들으면서 나와 있으면은 이제 마음도 안정이 되고, 또 머리 복잡한 일이 있거나, 예, 심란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나와서 있으면은 정리도 되고요. 그리고 때로는 이제 사실 매년마다 그렇지만 이 겨울에 전정할 때는 기도하는 마음이에요. 항상 제발 내년에도 잘 됐으면, 내년에 잘 됐으면. 예, 전정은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 티가 안 나요. 아직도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가지고, 그리고 도장지가 지금 너무 모자란 게 많아서 <laughs> 정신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이 다래나무를 보시는 분들은 야, 저걸 어떻게 정리를 하냐 라고 말씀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사실 나무 전정하고 하는 것 중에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야, 이거 정신이 하나도 없다, 이거 큰일 났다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나무 중에서는 얘가 제일 쉽더라고요. 예, 나무 중에서는 오히려 저는 사과나 복숭아가 더 어렵던데요. 그러니까 그 눈 찾아가지고, 예, 잘라주는 것도 그렇고, 잘못 또 자르면은 그 다음에 수확량이랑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또 눈도 2년씩 이렇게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다래나무는 그런 게 없고, 눈이 지금 숨어 있어요. 안쪽에 이렇게, 예, 밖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볼록볼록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맹아라고 하죠. 예, 굉장히 쉽습니다. 바깥으로 이 눈들이 나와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나무 만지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자를 때 자르는 위치도 조심해야 되고요. 자르는 방향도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많아요. 그런데 다래는 사실 공간, 지금 하늘에 있는 이 공간이죠. 이 공간 자리 배치하는 것만 신경을 좀 쓰면 될 것 같아서, 저는 지금은 복잡해 보이기는 해도, 예, 실타래 풀듯이 그냥, 예, 설렁설렁 해도 할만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이쪽은 지금 손 안 댄 거고요. 이쪽 일부는 이제 가전정 해가지고 이제 가지를 유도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이제, 예, 쓸 것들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갖고 빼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쓸 것들 양쪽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정리를 하면 이렇게 그냥 간단해집니다. 그냥 간단해져요. 이렇게 1년생 가지 이제 올해 쓸 거, 전년도에 이제 올해 만들어진 신초 도장지 중심으로 해갖고 배치를 하면 되는데, 올해 도장지 위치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 꽃눈 날라가고 처음에 냉해를 한 3번 연타로 맞으니까 상단부에 있던 애들이 계속해서 죽으니까 이제 하단부에서 눈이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방향이 다 안 좋습니다, 전부. 그래서 다시 끄잡아 내려 가지고 유인을 해야 돼 가지고 지금은 이제 유인은 하지 않고 일단 먼저 가전정해서 다 잘라 놓고 정리를 이렇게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간 자리 보면서 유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자르는 게, 잘라서 정리하는 게 우선이어 가지고 정신없이 자르고 있어요. 가지 배치는 사실 뭐 많이 하면 많이 해도 뭐 수세가 좋은 나무들은 다 따라갑니다. 근데 너무 많이 가지 배치를 했을 때는 수확량이 너무 이제 많아지긴 하는데 이제 과실 자체가 사이즈가 줄어들기도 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뭐 낙과도 있을 수 있고 낙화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나무가 버티지 못하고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이렇게 하진 않고요. 적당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끝부분 끝선은 반드시 이제 되도록이면 너무 가는 것까지 놔두지 않고 이렇게 되도록이면 이제 우리 나무젓가락이죠. 나무젓가락 기준으로 해서 그 정도 굵기 사이즈가 나오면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가시날개 매미충 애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알을 쓸어 놓은 거, 이런 것들은 다 제거해 줍니다. 일단 이것들은 전부 다 제거해 주는 게 우선이에요. 예, 제거해서 땅으로 내리고 아니면 따로 모아갖고 불에 태우거나 물에 담그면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삽수도 동시에 채취를 하기 때문에 이게 요런 것들은 그냥 이제 너무 수세가 뻗어가지고 도장지를 위에서 터진 것도 여기 보이네요. 저번에 이제 수관 터짐 현상 얘기하면서 다 보여드렸는데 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터져서 날아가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요런 거는 이제 재밌는 현상인데 이건 거의 나무가 날아갈 뻔 했는데, 예, 여기 이제 바깥쪽에 있는 게 체관들이죠. 여기 체관들이 이제 다시 이렇게 뭉치면서 나무가 이제 살아 있는 거예요. 이게 하단부 쪽으로 수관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저런 거는 이제 상황 봐갖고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제거를 할 수도 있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예, 다 찢어지고 갈라졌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를 건데, 저는 이제 나무를 조금 자를 때 만약에 이제 이걸 제거한다 그러면 보통 이제 바짝 잘라야 된다. 이제 다른 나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지피분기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형성층 이제 체관이 빨리 상처를 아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짝 잘라주고, 그러면 이제 요게 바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덮거든요. 근데 다래나무는 사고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실제로 해보면은 사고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바짝 여기를, 요 부분 지피융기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여기 이제 볼록 튀어나온 부분 지피융기선이라고 하는데, 요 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이렇게 잘라 놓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사고가 많았어요. 무슨 사고가 벌어졌냐면, 얘네가 이제 봄이 되면서 겨울 내내 이제 세포 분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 아주 느리게 진행이 돼요. 상처가 아무는 게 아주 느리게 진행이 되니까 수액이 튀어나옵니다. 물관이 다 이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물관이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기 때문에 예, 물 수액이 나오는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팍 튀어나오다 보면 예, 요 부분부터 이제 부패균이 침투하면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요 선을 타고 이 부분이 전부 다 썩어 들어가요. 그러면 예, 수관이 여기가 날라간 겁니다. 전부 다. 그래서 한 번씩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갖고 봄에 이제 막 수액이 막 올라와가지고 물이 올라와가지고 물관을 타고 막 이제 수액이 이동을 하는데, 예, 요렇게 막 흘러나왔단 말이에요. 잘라낸 단면으로. 그런데 이제 얼어요. 얼고 나면 이 부분을 곰팡이나 부패균들이 침투해 갖고 이 근처 여기가 전부 다 썩어버리는 거예요. 전부. 예, 그런 현상이 많더라고요. 특히 여기 지역에서는, 중부 지역이죠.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추운 일교차가 이렇게 심한 지역에서는 그런 나무들이 많이 보였어요. 제가 이제 그래서 몇 해 전부터는 이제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썩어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길게 둡니다. 길게 아예 1.5cm에서 2cm, 예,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길게 자르는 편이에요. 대신에 이제 이렇게 길게 자르면은, 예, 나무는 지저분해 보여요. 예, 보기 안 좋습니다. 근데 보기 안 좋은 게 문제가 아니고 일단, 예, 나무가 이제 수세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약간씩 길게 자른다는 거. 너무 바짝 잘랐더니, 예, 거기가 이제 썩어 들어가는 현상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길게 자른다는 거. 예, 지금 눈 방향 다 안 좋습니다. 지금 엉망이에요. 이런 경우도 만약에 살린다 그러면 이건 묵은 가지잖아요. 오래 썼던 거, 열매가 달렸던 거. 여기 지금 도장지가 나와 있고요. 이건 필요 없는 가지들입니다. 이런 거는 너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눈을 남기지 않고, 예, 전부 제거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걸 원래는 이렇게 바짝 잘랐었어요, 예전에는. 그런데 항상 바짝 잘라 놓으니까 요 부분에서 이제 썩어 들어가는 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돼서 약간 길게 놔둡니다. 길게. 예, 약간 길게 놔둬요. 길게. 대신에 눈은 없어야죠. 눈은 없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거 하나만 놔둔 겁니다. 요거 이제 나중에 지금 요거 지금 가지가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놔두면 되고요.
전정 요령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 굉장히 쉬워요. 원칙은 올해 이제 신초 도장지 우선 배치하고요. 묵은 가지 재배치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을 때 그 수세는 유지해야 되고, 무조건 신초 위주 배치하라고 그랬다고, 예, 묵었던 가지라고 그래서 무조건 다 잘라내면은 뿌리의 범위보다, 예, 위에 상단부, 지금 위에 이 나무 가지들이죠. 가지들이 없다, 너무 없다 그러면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그거 강전정한 거예요. 그게 이제 세게 잘랐다는 거죠. 세게 자르게 되면 얘가 생식성장, 꽃을 물고 나와야 되는데 꽃물 시간이 없고 도장지를 쭉 밀어냅니다. 그냥 예, 쭉 밀어내요. 도장지를 쭉 밀어내고 그냥 뭐 꽃이 물고 나오는 게 아니라 꽃도 물긴 물어요. 이런 식으로 요런 거 같은 경우 이제 예시가 되겠는데, 수세가 세잖아요. 그러면 이제 원래는 여기서 꽃을 물어야 되는데 그냥 열매를 이렇게 달았던 요 눈이 보이네요. 지금 열매 달았던 가지인데 열매도 요만큼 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물고 그 다음에 도장지 이렇게 쭉 나갑니다. 예, 이게 너무 세게 잘랐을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예, 수세가 너무 좋을 때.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수세를 안정화시키고 생식성장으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예, 가지 개수는 적정선에서 유지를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사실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포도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 연차별로 그 뿌리 근권 범위에 따라서 남겨놔야 될 적정 가지수를 연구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물론 다래도 있어요. 다래도 이제 오텀센스나 몇몇 품종은 연구해 놓은 연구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정말 아쉬운 거는 그 재배지에 따른 나무 수세, 그리고 이제 측지, 이렇게 우리가 뽑아야 될 도장지 개수, 그 다음에 그거를 연차별로 해가지고 이제 한 3, 4년, 5, 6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장기간에 걸쳐서 연구된 자료는 아니고, 예, 단기간에 걸쳐서 이제 한정된 기간에 걸쳐서 이제 연구해 놓은 자료이기 때문에 약간 조금, 예, 애매합니다. 이제 토양 상황이라든지 거름 들어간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해가지고 세심하게 이제 데이터를 뽑으면 참 좋은데, 예, 현실적으로는 어렵죠. 그래서 앞으로 그런 세세한 연구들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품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것도 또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재배 농가들이 각자 그런 경험적으로 이렇게 만드셔야 될 겁니다. 올해는 일단 한파가 굉장히 세게 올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일교차도 굉장히 심하고 또 추울 때는 영하 20도 막 이렇게 내려가요. 지금 지지난주에 영하 18도까지 갔었거든요. 지난주에. 근데 오늘 요번 주는 또 영상으로 낮에는 7도까지, 8도까지 막 올라갔고요. 그래서 나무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는 해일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내년 봄에는 부디 이제 냉해 없이 잘 넘어가길 바라고요.
예, 지금 이제 겨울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니까 전정 잘 하시고요. 이게 정지전정 자체가 추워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쉬운 작업이에요. 예, 뭐 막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사부작 사부작 자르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 부디 이제 다치지 않고, 예, 감기 걸리지 마시고, 예, 무사히 잘 진행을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전정 관련해서는 이게 참 사실 어디나 그렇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한꺼번에 다 잘 되진 않습니다. 뭐 실습을 하고 하면 좋겠지만 나무 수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얘기는 못 하고요. 일반론으로 원칙만 얘기하면 신초 우선 배치, 도장지 우선 배치하고 전년도 가지 공간이 확보가, 공간을 채워야 된다 그러면 전년도 가지를 재활용해서 쓸 수 있다. 전년도 가지 쓰는데 자리 배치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게 이제 전년도 가지면 짧게 짧게 잘라 가지고 눈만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눈만 유지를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도장지를 뽑거나 특이하게 이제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특정 품종들은 요 눈에서도 꽃눈이, 예, 원래의 결과지처럼 똑같이 물고 나온다는 것, 예, 그 정도입니다. 예, 모쪼록 감기 조심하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이제 또 새해가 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